빛이 봤을 때 중심점이 이제 다들 여기서 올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죠. 빛이 동그랗게 나오기 때문에 캐릭터가 바닥에 이제 누워 있으면은 캐릭터에 누워있는 곳을 중심으로 아마 위에서 빛이 이렇게 올 것이다. 나무가 이렇게 해서 가려지든 어떻게 되든 일단 중심점에서 이제 올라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게 되는데, 이쪽 그림자가 좀 있다가 여긴 그림자 없고 여긴 그림자 있어요. 그러면 이만큼까지는 여기서 빛이 오다가 이만큼은 또 여기서 빛이 오고요. 다른 사람들이 근데 예상하는 빛이 오는 지점은 여기예요. 지금 빛 오는 방향이 좀 안 맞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사용하시는 브러쉬로 살짝 좀 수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빛에 어느 정도 맞춰서 리본이 나왔으면 리본에 대한 그림자도 있어야겠죠. 아, 하나하나 조금 더 신경 쓰시는 작업이 필요해요. 중간 과정까지는 거의 이제 나무랄 데 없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완성까지 갔을 때 완성의 퀄리티에서 분명히 본인이 스스로 하실 수 있는 점에서 이제 방심하시거나 깜빡해서 네, 까먹는 경우가 조금 조금씩 생겨요. 그런 점을 최대한 조심하시면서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누워있는 캐릭터인데 머리카락이 마치 딱 가지런히 덩어리 진 것처럼 너무 잘 정리되어 있죠. 그래서 뭐 잔머리카락이나 혹은 이제 원하신다면은 머리카락 덩어리도 위쪽에 리터칭을 해서라도 약간 더 이제 요런, 요런 식으로 날리는 디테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꼭 이제 브러쉬로 가닥가닥만 잔머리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 덩어리 자체도 끝으로 갈수록 조금 날릴 수 있게 해주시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나갈수록 이제 왜 머리카락이 날리냐라고 했을 때는 천 같은 거 들고 있다가 바닥에다가 확 떨어뜨렸을 때, 그죠? 한 반쯤만 떨어뜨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공에다가 이제 이렇게 천을 덮은 다음에 바닥에다가 한 중간 정도쯤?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가지런히 천이 모이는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렸을 때 요렇게 밖으로 퍼지죠. 요 형태가 머리카락도 똑같아요. 사람이 누우면서 누군가 이렇게 정리를 이제 아래로 해주거나 서 있을 때 중력처럼 누군가 아래쪽으로 작용해주지 않으면 결국 누울 때 머리카락, 그죠? 바닥을 향해서 떨어지다가 이렇게 퍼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정리를 아래쪽으로 해준다고 해도 날리는 머리카락을 조금 그려주셔야 더 자연스럽게 그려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머리카락 결만 조금 더 그려주시고요. 위쪽에다가 뭐 눈 오고 있다면은 눈 오고 있는 표현 조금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런 표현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 약간 천에 대한 표현 더 있으면 좋겠네요. 음, 요런 천의 그림자에 대한, 그리고 여기까지 그림자 보라색에다가 왜 여기는 바로 파란색이에요? 그죠? 심지어 바로 옆에는 아주 보라색이에요. 여기랑 여기랑 엄청 많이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같은 색의 그림자가 들어가야 되죠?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비슷한 공간이라고 했으면은 앞쪽에 있는 보라색 명암이랑 비슷한 색을 넣어주시거나 혹은 차가운 색으로 통일하시려고 한다면 차가운 색으로 어느 정도 통일된 그림자 색깔을 보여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부분은 이제 피드백 드렸던 거, 아, 요 천 디테일도 피드백 드렸었던 점이긴 했는데 스케치에 맞춰서 조금 더 묘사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위에 곱하기 올려서 표현해 주신 거 지우실 필요 없어요. 지난 스케치에 맞춰서 조금만 더 주름 표현해준다라고만 생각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납작했다가 다리 튀어 올라왔다가 다시 튀어 올라왔다가 그러죠. 그래서 이쪽에 다시 다리가 들어가면서 생기는 공간 때문에 생기는 그림이다. 이런 부분도 해주시면 좋겠죠. 네, 시, 실제로 진짜 크게만 생각하면 스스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단계예요. 이제 약간 마지막쯤 갔을 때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혹은 이제 약간 급한 일이 있어서 이 그림을 빨리 마무리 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거나 그런 상황에서 약간 당황하시면서 생기는 경우가 더 많아요. 뭔가 그림을 못 그리신다든지 아예 지식이 없다든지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아예 지식이 없는 게 더 걱정할 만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살짝만 기존에 주신 거에서 살짝만 밝은 색깔로 아래쪽 하이라이트 밝은 부분 색깔 하나만 넣어줄게요. 약간 하이라이트가 작아서 좀 눈에 덜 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주변에 이제 마침 핑크색이랑 보라색의 경계 같은 색깔 많이 써주셨어요. 그래서 눈에도 살짝 반사광이 핑크 색깔 조금만 얹어주시면은 아마 조금 더 예쁘게 그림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이런 부분들 한번 신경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주셨던 그림이랑 제가 피드백 드린 그림이에요. 큰 차이는 안 나지만 디테일이라든지 빛이 오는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 그때도 한번 그림 보고 피드백 드렸었던 부분이었는데 어, 허벅지 위쪽에서 빛이 와야겠죠? 자꾸 옆쪽에서 빛이 오고 있어서 그때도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반사광은 어디까지나 서브 빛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 하이라이트보다 반사광이 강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덩어리감을 정확히 찾아주시는 게 필요하겠죠? 음. 문체색을 바꿔보신다면 뭐 어느 정도? 음, 아래쪽 밝은 부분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포기한다면은 아래쪽 밝은 부분을 포기하시고요. 위쪽에 살짝 다른 색깔 올리시는 것만 해보시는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조용한 분위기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요것도 채색 해달라고 얘기했었었죠. 요것도 채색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런 부분 위에 올라가는 거에 대한 그림자 얇게는 있어요. 근데 이런 주름 나오고 나서 다른 부분에 그림자 이제 주름이나 이런 거 전혀 없죠. 아래쪽에 생기는 만큼 위쪽도 어느 정도 살짝 꾸겨질 거기 때문에 그림자 넣어주시는 거 필요할 거고요. 위쪽 그림자 이만큼 지는 만큼 아래쪽에도 그림자 살짝 져줘야 되는 거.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림자에 대한 내용이 어, 많았네요. 이런 부분이겠죠? 위쪽에는 가슴이 나오고 나서 밝은 부분인데, 그죠? 밝은 부분인데도 이만큼의 명암이 졌어요. 그렇다면은 아래쪽에도 어느 정도 어두워지면은 그림자가 진다는 얘기죠. 몸통이 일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슷하게 그림자가 져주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림자나 어떤 표현을 그리시면서 그 부분만 보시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의 주변도 같이 보시면서 내가 이 부분에 그림자를 넣으면 다른 부분에도 어느 정도의 그림자를 같이 넣어줘야 되는지, 혹은 주름이 하나 있으면은 그 주름 때문에 다른 부분에도 얼마만큼 그림자가 생길 건지, 이런 것들을 유심히 봐주신다면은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런 부분 덩어리와 덩어리 사이에 그림자는 있어요. 이제 이런 부분 다 그림자 해주셨죠? 그러고 나서 이런 그려지는 거 얽히는 부분에 대한 그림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이런 부분도 아마 스케치에는 정확히 있는 걸 보면 방심해서 채색을 안 해주신 거겠죠? 안녕하세요. 이런 식의 좀 표현이 있어야겠죠? 얼굴에도 마찬가지로 목에 이만큼의 그림자가 드리운다는 건 앞머리 부분에도 살짝살짝 그림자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목이 이만큼 밝다는 거 꽤 아래쪽에서 빛이 오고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아래에서 빛이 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슬슬슬슬 어두워지고 있어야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보세요. 아, 그림을 평면으로 자꾸 보시는 습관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바닥이 있고, 그죠? 바닥이 있고, 바닥에 캐릭터가 누웠어요. 뭐 이런 바닥이 있다고 합시다. 좀 우리 과장해서, 투시를 과장해서 보도록 하죠. 캐릭터가 누웠어요. 어깨 있겠죠? 앞머리가 지금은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캐릭터가 옆모습 이렇게 있고요. 어깨가 있는데 목이 있고 이렇게 가슴 있고 배가 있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앞머리가 지금 이렇게 나무 판자처럼 똑바로 떠 있는 상태를 그려주셨어요. 이런데 보시면은 어깨 굴곡이나 바닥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에 대한 표현이 전혀 없죠. 그냥 서 있는 캐릭터 그려주실 때 그림 명암이랑 똑같죠. 이런 부분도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바닥에 닿았다가 올라오는 거에 대한 표현도 해주셔야겠죠. 거의 보시면은 제가 그 드렸던 과제, 그죠? 최근 과제, 어떤 부분 때문에 어떤 부분이 영향을 주면서 그림자가 생기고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그런 거에 대한 지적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과제를 하시면서 유심히 좀 신경 쓰시다 보면 서서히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질감이 있어주셔야겠죠. 몸통에 대한 그림자 있어야 되니까요. 그죠? 머리카락이 몸통만큼 위로 떠오를 순 없겠죠. 머리카락은 바닥에 이렇게 있겠죠. 몸통만큼 이렇게 떠오르려면은, 그죠? 약간 피규어 상태의 머리가, 레고 같은 피규어 상태의 머리가 누웠을 때 가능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눈이, 아, 이 캐릭터 때문에 그림자가 지겠구나 라고 생각한 거랑 똑같이 몸통이 있기 때문에 몸통 때문에 머리 쪽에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되는 거죠. 사실 그림자 영역은 잘 잡아주셔서 그대로 조금만 진하게 한번 잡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두운 부분, 필요한 부분들 쭉 잡아주시고 나중에 여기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색감이 필요하면 뭐 표준 레이어 같은 거 가지고 살짝 이런 차가운 계열색으로 위쪽에 슬쩍슬쩍 색깔 올려주시면 지금 이제 아, 약간 뭔가 채도가 높은데 이런 색감을 원한 게 아니었는데 라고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어느 정도 색깔의 보정이 가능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주셨던 그림이랑 피드백 드린 그림이랑 두 개의 차이를 조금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완성도에 관련된 얘기죠. 천의 주름에 대한 그림자, 그다음에 머리카락 부분에 대한 그림자들, 뭐 요런 거에 대한 피드백이었어요. 요런 거 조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